안녕하세요. 딸 위한 레시피입니다. 연근 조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저는 쫀득쫀득한 연근조림을 만들어 볼게요. 연근 하나가 보통 한 오백 그램에서 육백 그램 사이 됩니다. 중량에 상관없이 이 레시피로 하시면 됩니다. 장갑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문지르면 연근 흙이 금세 떨어집니다. 만약에 장갑 안 끼고 그냥 손, 맨손으로 하시려면 수세미를 조금 이용하셔서 이렇게 닦으셔도 됩니다. 연근 씻은 물은 버리지 마시고 잠깐만 두세요. 제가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뒀습니다. 윗물을 싹 따라 버리면 밑에 흙이 이렇게 많습니다. 요거를 그냥 버리면 하수도가 막힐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휴지로 싹 닦아 버리시면 아주 좋아요. 이제 연근을 양끝을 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 그런 다음에 필러를 이용해서 연근을 이렇게 살살 벗겨주시면 되는데, 연근이 안에가 이렇게 조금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그거까지 싹 벗기려면 연근이 너무 많이 필러로 깎여지니까 벗겨지는 부위만 살짝살짝 벗기시면 됩니다. 연근을 이제 썰어 줄 텐데 본인이 좋아하는 두께로 썰어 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좀 한참 졸이는 거라서 너무 얇게 썰지 마세요. 요 두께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냥 이걸 그냥 하셔도 되는데 나 요 사이에 있는 껍질이 좀 찝찝하다 그러면은 <laughs> 요 필러를 해갖고 요렇게 살짝만 하면 돼요. 이러면은 연근 살이 별로 안 날아가고 깨끗이 할 수 있어요. 저는 이렇게 잘라서 재보니까 한 오백오십 그램 정도 나오더라고요. 요거를 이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요거를 끓는 물에 팔팔 한번 삶아서 조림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물을 팔팔 끓여주세요. 이 물이 팔팔 끓습니다. 여기다가 식초 한 큰술 넣어주세요. 그래야지 연근 색깔이 뽀얘집니다. 그리고 여기 전분기도 빠지고 좀 살짝 익도록 한 오 분간만 삶아주시면 됩니다. 끓고 나서 오 분이에요. 이제 오 분이 지났어요. 그러면 요거를 건져서 여기 체에 걸쳐 놓으시면 됩니다. 다시마 물이 좀 들어가는데 다시마 물이 들어가면 훨씬 더 맛있어요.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느냐, 연근조림을 내가 한다 그러면 미리 찬물에 이 다시마를 여러 조각 이렇게 넣어서 시간이 지나가면 국물이 맛있어집니다. 근데 시간이 없다 그러면은 연근 손질하기 전에 찬물에다가 그냥 다시마를 한 조각 다시다 한 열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요거를 그냥 이렇게 넣어 놓은 다음에 한번 끓여주시면 됩니다. 한번 이제 뿌르르 끓죠. 그러면 요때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. 이제 조림장을 만들어 볼게요. 다시마물 두 컵입니다. 양조간장, 진간장 상관없이 사용하시면 됩니다. 황설탕이에요. 참치액 좀 들어갑니다. 맛술이에요. 조림장 다 됐어요. 되도록이면 우묵한 팬보다는 이렇게 넓은 후라이팬 하시면 좋습니다. 연근을 여기다가 이렇게 후라이팬에 쭉 깔아주세요.
조림장을 여기다 부어주세요. 그래서 불을 세게 켜주세요. 이제 요건 선택인데 조림할 때 생강이 들어가면 잡내도 없어지면서 약간의 향이 나면 정말 맛있어요. 그래서 저는 생강을 넣을 텐데 생강 나중에 이제 꺼내기 쉽게 이렇게 편으로 썰었습니다. 요걸 한 두 쪽 정도 넣어주세요. 요 새생강 굉장히 많아요. 또 생강에 너무 또 과하게 들어가면 쓴맛이 납니다. 그래서 한 요 정도 넣으시면 딱 좋아요. 이제 조림장이 끓기 시작하죠. 그러면 우아래로 한번 이렇게 섞어 주신 다음에 불을 이제 중약불로 줄여주세요. 그 다음에 뚜껑을 덮고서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동안 푹 익혀주시면 됩니다. 그럼 수분이 빠져서 아주 쫀득쫀득해져요. 십 분이 지났습니다. 그러면 뚜껑을 열어서 밑에 있는 거는 위에 가게 해야 되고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. 간이 잘 배도록. 한번 뒤집어 주신 다음에 또 십 분 동안 은근하게 끓여주시면 됩니다. 됐다. 이제 뚜껑을 열어볼게요. 이제 국물이 이렇게 자작하게 졸아졌습니다. 만약에 국물이 조금 더 남았으면 뚜껑을 덮고 이 정도로 자작하게 졸여주시면 됩니다. 불은 중간불이에요. 저는 이제 조청을 사용했는데 물엿 사용하셔도 괜찮아요. 조청을 사용하면 깊은 맛이 있어요. 한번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물엿이나 조청을 넣으면 이제 수분이 더 빠지면서 쫀득해지거든요. 그러니까 불을 요새는 강불로 해주세요. 그리고 요 국물이 다 졸아질 때까지 바짝 졸여주셔야 됩니다. 요 음식의 포인트는 바싹 졸여주는 겁니다. 그래야지 쫀득쫀득하고 이게 이제 조림하고 나도 약간 수분이 좀 생겨요. 물엿이 있어서. 그래서 거의 수분이 없는 상태로 바짝 졸여야 돼요. 그러니까 끝에는 이제 타지 않도록 잘 지켜서 잘 이렇게 저어주신 다음에 불이 너무 세다 싶으면 약간 중불로 줄여서 하여튼간 최대한으로 국물 없이 바싹 졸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아주 반질반질하면서 이렇게 쫙 달라붙죠, 양념이. 나 이거 타는 거 아니야? 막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조금 있으면 조금 또 수분이 생겨요. 거의 다 졸여서 불을 끌게요. 그리고 최종적으로 여기다가 참기름 반 스푼만 넣어주세요. 약간 풍미만 내주시면 됩니다. 너무 맛있어 보이죠? 통깨 솔솔 뿌려주시면 됩니다. 요게 또 뜨거울 때보다 식으면 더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. 그리고 요거 냉장고에 두고 드셔도 정말 맛있어요. 그리고 맛이 변함이 없어요. 냉장고 들어갔다 나와도 똑같습니다. 오늘은 제가 쫀득한 연근조림을 해봤습니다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